자, 그래서 칠 번의 정답은 B번이고 C번 볼게요. The Chinese의 S 요렇게 없애세요. S 안 붙입니다. The Chinese, the Japanese. 됐죠? 이 두 나라는 S를 절대 안 붙입니다. 요렇게 하세요. 중국 국민 전체라는 뜻이야. 이렇게 해서 동사는 복수 취급합니다. 이렇게 쓰세요. 그러니까 국민 전체를 나타낼 때 이제 the를 쓰, 씁니다. 국민 전체를 나타낼 때. 그런데 Chinese하고 Japanese는 S를 안 붙인다라는 걸 일단 알아두고요. 참고로 나라 이름 앞에는 the를 안 붙입니다. 나라 이름 앞에는. 아, 조금 전에 한 거는 국민 전체일 때고, 국민 전체. 됐죠? 지금은 이제 나라 이름 앞에 the를 안 붙이는데 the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나라 이름 앞에 반드시 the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원칙은 the를 붙이면 안 돼. 그런데 the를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나라 이름에 S가 붙는 경우. 됐죠? 나라 이름에 S가 붙으면 the를 붙입니다. 그래서 예문 몇 개만 쓰세요. 됐죠? 음, 그리고 S에다가 뭐 표시를 좀 해줘. 이게 왜 S가 붙냐 하면 United States 같은 경우는 주로 되어 있단 말이야. 주들이 모여서 미국을 만들었기 때문이고 필리핀은 섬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나 섬, 주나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들은 S를 붙입니다. 그리고 앞에 the를 붙여요.
나라 이름 앞에는 the를 안 붙인다. 그냥 S가 붙는 나라 이름 앞에는 the를 붙인다. 이러면 돼요. 그러면 the America 하면은 맞아요? 틀려요? 그렇죠. 아메리카 하면 틀리죠. 그럼 the Americas 하면 Americas 하면 맞아요? 틀려요? 맞죠? 얘는 뭐야? 남북 아메리카가 되죠. 남북 아메리카. 그러니까 그렇죠. 남미하고 북미가 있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S가 붙는 나라 이름 앞에는 the를 붙인다. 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이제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형광펜 칠하세요. are said to에다 형광펜을 칠하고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